안녕하세요. 파워뱅크랑 인버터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버터를 연결하기 전에 인버터가 꺼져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준비물은 빨간색 플러스 선이랑 검정색 마이너스 선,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준비물은 끝납니다. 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러스 선을 먼저 연결하는데 선을 끼운 다음에 그 다음 와셔를 장착하시고 그 다음에 손으로 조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게 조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와셔 빼고 마이너스 선을 집어넣고 와셔를 채운 다음에 너트를 채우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선을 연결하시고요. 이제 인버터 쪽은 연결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파워뱅크 쪽 연결하시면 됩니다. 파워뱅크 쪽도 마찬가지로 너트를 푸른 다음에 플러스 선 체결하고 너트 채우고 그대로 채우시면 되시고요. 손으로 단단하게 조이시고, 자, 마이너스 선을 이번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파워뱅크에 마이너스 단자를 너트를 푸른 다음에 마이너스 선을 끼우고 와셔를 채우고 너트를 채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세게 조이시고요. 이제 연결 끝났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인버터를 연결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커피포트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커피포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인버터 전원을 켜야겠죠? 인버터의 전원을 켜고 액정에 불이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그리고 커피포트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켜져 있으면 안 됩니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커피포트에 플러그를 꽂으시고요. 그 다음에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저는 테스트라서 이제 오래 끓이진 않을 건데요. 이제 물이 다 끓었다는 가정하에 커피포트를 끄고요. 커피포트를 끈 다음에 플러그를 빼시면 되고요. 다 썼으면 이제 인버터를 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빼기 전에 반드시 인버터를 꺼야 되고요. 인버터를 끄셨으면 먼저 파워뱅크에 마이너스 단자를 해제하세요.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를 해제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플러스 선만 해제하면 됩니다. 너트 풀으시고 간단하게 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제가 모두 끝났고요. 이제 이것도 풀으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자, 이제 이 선도 마저 해제하시면 되고요. 인버터랑 파워뱅크 연결하고 해제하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안전하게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